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법 백지처럼 한번 써보라고 했죠? 어느 정도 수준이 가능하면 되는지 제가 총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문법 문제를 풀기에 필요한 개념들이 있어요. 이게 바로 뭐냐면 형식별 기초 개념들이에요. 그냥 1형식은 주어 동사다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1형식 하면 어떤 문법을 알고 있어야 되는가? 어떻게 알고 있어야 문제를 풀 수 있는가 하겠죠. 첫 번째, 1형식에서입니다. 1형식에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되는 건 무조건 자동사들의 개념이에요. 뭐 자동사가 되는 친구들은 이동하다의 뜻, 이동에는 그냥 이동, 올라가다, 내려가다의 뜻들이 있고, 기본적으로 두 번째, 그 다음에 증가, 감소도 있고, 발생 등이 있죠. 이 중에서 이제 무조건 자동사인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지만 나타남도 있고, 어쨌든 이런 친구들은 수동태가 불가능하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는 게 1형식이었죠. 2형식 동사는 2형식 동사를 알아야 해요. 왜냐? 2형식 동사들 뒤엔 형용사가 올 수 있지만 아니면 올 수 없다고 보는 게 기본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2형식 동사들은 꼭 우리가 알고 있을 필요가 있고, 자, 3형식이라고 해볼게요. 그럼 3형식 하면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되는 건 뭐 discuss, attend 같은 타동사들, 이거 뒤에는 목적어가 오는 게 맞고 전치사 명사가 오면 틀린 거예요. 그죠? 두 번째로 동사 뒤에 to부정사가 목적어로 올 때가 있고 동사 뒤에 ing가 목적어로 올 때가 있습니다. 요거 제가 강의에서 필수 단어들은 정리해 드렸죠. 그거를 여러분들이 기억할 수 있으면 되고, 그 다음에 to부정사가 오는지 ing가 오는지에 따라 의미가 달라지는 동사들이 있었어요. 대표적으로 stop과 forget, 나머지도 있지만 나머지는 필요 없다고 했습니다. 자, stop to부정사는 이거를 한다는 얘기고 to부정사를 한다. stop ing는 이거를 안 한다. 이래서 이거 가지고는 낸다고 했고, forget to부정사는 뭐 미래고 자시고 그딴 게 아니라 이거 안 하는 거고요. 한 걸 까먹은 거니까 forget ing는 한 거예요. 한 걸 까먹은 거예요. 이렇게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삼형식은 요거 꼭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say, suggest 같은 친구들은 바로 that주어 동사가 와야 되고 만약에 이렇게 간접 목적어처럼 명사가 나오고 that 주어 동사가 나오면 틀린 거라고 했습니다. 이건 가능해요. say to 명사 that 주어 동사, 이건 가능하다고 했죠. 이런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4형식. 4형식이라고 하면 우리가 알아야 될 아주 기본적인 것들은 4형식에서 직접 목적어 자리에 that절이 오는 경우예요. 그래서 이런 대표적인 친구들로는 뭐 tell, 뭐 remind, convince, inform 이런 친구들이 있었고, 예를 들어 inform to 명사 that 주어 동사 이런 건 또 얘는 안 되는 거예요. Inform 간접 목적어 쓰고 that 주어 동사 이렇게 쓰죠. 이게 이제 기본인 거고. 자, 그 다음에 또 내려가서 4형식 수동태라는 게 있었습니다. 이 4형식 수동태라는 것은 왜 중요할까? 왜냐면 주어 be pp 뒤에 명사가 오는 게 가능하거든요. 대표적으로 be given 명사, be offered 명사, 뭐 be denied 명사 이런 식으로 쓰는 게 가능한 게 4형식 수동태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떤 것도 기억하면 좋냐면 이 간접 목적어가 보통 사람이고 직접 목적어가 대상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문법 문제가 먼저 대상부터 써 있고 간접 목적어 사람을 이렇게 쓰면 이것도 틀린 겁니다. 이때는 여기 전치사가 필요해요. 이게 이제 4형식이었고, 5형식 하면 기억해야 되는 거, 목적격 보어 자리에 어떤 준동사가 오는지였고, 특히 그 동사 원형이 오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사역동사 <coughs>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을 쓰고, 지각동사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ing를 쓰고, 이때는 to부정사가 안 되고, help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to부정사를 쓴다고 했고, help는 목적어가 생략도 되기 때문에 바로 help to부정사, help 동사 이런 식으로도 가능하다라고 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5형식에서 기억할 건 간접 목적어 아니죠. 완전 가목적어죠. 가목적어, 목적격 보어, to 부정사, that 주어 동사처럼 나올 때예요. 이 가목적어 it이 중요하죠. 이런 형태고, 그래서 가목적어 이 자리에 them 쓰면 틀린 겁니다. 이거 알고 있으면 돼요. 완벽하게. 자, 그 다음에 5형식 수동태도 be pp 뒤에 명사가 가능하다. 대표적으로 be called, named, made, considered, deemed 뒤에 명사 이렇게 오는 게 아주 가능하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아주 좋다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형식별 기본 개념이 되겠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건 사고 체계의 순서예요. 우선 문법 문제를 풀 때 필요한 건 동사 관련 선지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동사 관련 선지를 만났을 때 첫 번째, 동사 자리인지를 판단한다. 만약에 동사 자리에 동사가 아닌 형태가 써 있으면 틀린 거다. 근데 만약에 동사 자리에 동사가 있다. 그러면 두 번째, 수일치를 따진대. 세 번째, 능수동을 따진다. 이 능수동 따질 때 이제 무조건 자동사를 또 기억할 필요가 있겠죠. 자, 동사 자리가 아닌데 준동사가 있다. 그러면 이제 바로 능수동 따지면 돼요. 이게 틀리면 바로 틀린 거고. 여기 이제 플러스에서 들어가는 게 첫 번째가 여러분 and, but, or 뒤에 나오는 동사 같은 친구들. 이게 이제 병렬 구조. 그 다음에 도치, 어순 붙는 거. 그 다음에 전치사 to인지 to부정사의 to인지. 그 다음에 동사 뒤에 to부정사가 올 때랑 ing가 올 때 달라지는 것들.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이제 동사 자리 판단의 기본이고, 이 접속사 자리인지를 판단할 때는 일단 명사절, 형용사절 접속사라고 한다면 완전 불완전 여부와 그 다음에 무슨 절로 쓰이는지 이 두 가지가 될 거고, 이 무슨 절로 쓰이는지에서 중요한 거는 사실상 what과 how는 100% 명사절이라는 걸 기억해야겠죠. 자, 그 다음에 부사절 접속사는 전치사랑 엮어서 바로 접속사가 맞는지 전치사가 맞는지가 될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사실 전치사 뒤에 주어 동사가 오면 틀린 겁니다. 이런 게 문법 문제죠. 대표적으로 despite 주어 동사 오면 틀린 거예요. 요새 좀 문제가 발전해가지고 despite of 명사로 써도 이것도 그냥 틀린 겁니다. 이게 이제 2020 성대 그리고 2026 건국대예요. 이런 게 나온다면 in spite of 주어 동사도 틀린 거겠죠. In spite 명사도 틀린 겁니다. 이런 것들도 나올 수 있겠죠. 이게 이제 접속사 판단에 대한 얘기가 되겠고, 마지막 우리가 공부해야 될 게 형용사. 형용사 부사 관련된 판단인데, 자, 형용사 자리에 부사를 쓰면 틀린 거고, 부사 자리에, 즉 아니죠. 형용사 자리가 아닌데 형용사를 쓰면 틀린 거예요. 이 원리를 우리가 꼭 명확히 알고 있어야 되고, 여러분들은 더 구체적으로 좀 더 쓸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기타. 자, 기타 문법에서 중요한 거는 일단 it is 중요, 필요가 됐을 때 이 that절에서 should 생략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여기가 말하다 동사일 때 that절이 나오면 마찬가지로 should 생략이 가능하다. 요거. 그 다음에 시제. 시제는 포인트가 확실하게 있으면 판단하는 겁니다. 즉 시점 표현에 대한 확신이 있으면 한다. 이거 기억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가정법. 이거는 형태 맞추기. 그래서 if절의 동사의 밑줄일 때 떠올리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비교 대상을 가지고 묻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저기 대동사가 있어요. 딱 요 정도가 정리가 되면 좋을 것 같아요. 대동사는 be동사 밑줄일 때와 do, does, did 밑줄일 때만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이때는 앞에가 be동사 밑줄인데 앞에가 일반 동사면 틀린 거고, do, does, did 밑줄인데 앞에가 be동사면 틀린 거기 때문에 보는 거고, 나머지는 신경 쓰지 않는다고 했어요. 자, 일단 여러분 여기까지가 되게 만들어 보세요. 이 정도는 지금처럼 나와야 되고, 이렇게 정리해 둔 상태에서 나머지를 좀 더 잘게 잘게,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가 있었고 이런 것들은 뭐가 있었고를 파고들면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큰 그림을 가지고 접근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의 다 배웠으니까 이렇게 잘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